안녕하세요. 한샘트럭 대표 최진호입니다. 저는 거의 지금 신차급의 차량에 대해서 지금 실체, 실내 안에 있습니다. 왜 들어왔냐면은 한번 엔진 소리 차 안에서 창문 심지어 열었습니다. 그래서 조용한 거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고요. 이 차량은 대우차 타타대우의 프리마고요. 어, 이천십팔 년 오월 등록, 그리고 형식 이천십구 년 형식입니다. 그리고 이백팔십 마력의 하이로우 미션, 이렇게 보이시죠? 하이로우 미션에 무려 주행거리가 삼만 이천 킬로미터. 네, 보이시죠? 삼만 이천백오십사 킬로미터입니다. 거의 뭐 운행을 많이 안 했다고 보시면 되고요. 그리고 이 차량은 고하중에 후축에 적장길이 칠 미터 오십짜리입니다. 그래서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창 상태도 좋지만 고하중에 그 다음에 하이로우 미션에 주행거리 삼만 이천밖에 되지 않았다. 요거를 중점적으로 기억하시면서 차량을 보시면 되겠습니다. 뭐 실내는 깨끗하죠? 예, 대우차답게 실내가 굉장히 넓습니다. 넓고 그리고 차체가 조금 더 높고 되게 조용합니다. 한번 제가 한번 보시겠습니다. 외관을 한번 보시죠. 네. 네, 외관. 외관은 바꿔서 적재함 부분 이런 거는 싹 도색을 했고요. 타이어도 상태 굉장히 양호합니다. 그리고 이렇게 보시죠. 그다음에 하부 프레임, 예, 갈비대랑 보강이 되어 있고 깔깔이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예, 부식 없고 뒷타이어 상태 굉장히 양호하고요. 그 다음에 축타이어 후축에 고하중입니다. 네, 후축이고, 예, 포맥, 포맥 특장 쓰리축, 포맥에서 쓰리축을 달았고요. 적재함 철판으로 싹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차량은 프리마 이백팔십 마력의 십구 년 형식의 후축 고하중 차량입니다. 양쪽에 다 깔깔이, 뭐 영업용으로 쓰시기에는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깔깔이 다 되어 있기 때문에 특별히 손보실 부분은 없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유소스 들어간 유로 식스 타입이고 앞 타이어도 뭐 깨끗합니다. 그래서 보여드릴게요. 여기 프리마. 이 차량 이천십팔 년 오월 등록에 십구 년 형식 이백팔십 마력의 하이로우 미션, 그 다음에 고하중에 후축 카고트럭 필요하신 분들은 여기 보이는 우측 상단의 한샘트럭으로 언제든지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저는 이어서 주문, 저기 여수에 계신 이 점 오 톤 덤프트럭 계약이 완료되고 출고를 해야 되거든요. 다음 영상에는 출고하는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시청 감사합니다.